안녕하세요. 안성 토지 전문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급매물이 나와서 안성시 보개면 동평리에 다녀왔습니다. 이글몬트 골프장 가는 길에 위치한 매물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데 가격은 평당 65만원입니다. 이 조건의 이런 가격은 보개면에서 이 매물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보개면은 안성에서 가장 큰 호재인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가 들어오는 곳으로 반도체 거점 도시가 될 수 있는 지역이며 용인 SK하이닉스, 세종 포천 고속도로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목은 답, 용도는 생산관리, 면적은 3303제곱미터, 약 999평, 평당 가격은 65만원, 매매 가격은 6억 4,935만원입니다. 실사용자는 물론 투자 목적으로도 적격인 다시 나오기 힘든 가격대의 급매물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